예술은 때론 그 어떠한 언어보다 강한 메시지를 갖고 있죠. 여기 전통 춤과 몸짓을 통해서 아프리카 청년들에게 그들의 정체성과 또 자긍심을 일깨워주려는 세네갈 여성이 있습니다.
네, 바로 아프리카 현대춤의 대모 제르맨 아코니인데요. 제르멘은 세네갈 작은 어촌에 모래 위에 학교를 짓고 춤에 온 열정을 다 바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그녀의 춤이 또 궁금해지시겠죠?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인터넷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동영상들엔 춤을 추는 아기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네, 이 아이들의 몸짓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춤 학원이라도 다닌 것일까요? 그렇진 않았겠죠. 흐르는 음악에 몸을 맡기면서 아이들은 그저 리듬을 타고 있을 겁니다. 춤을 추는 이유, 다양한 이론들을 말하지만 분명한 것은 춤을 통해 사람들은 흥겨움, 자유로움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 흥겨움과 자유로움은 예술로 승화되기도 하죠. 그것은 아프리카 세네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네갈의 수도 다카르에서 50km 떨어진 작은 어촌 투밥 디알라우. 이곳에 특별한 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모래 위 학교라는 곳인데요. 이 학교 모래 위에서 세계 각국의 젊은이들이 그들 고유의 전통 춤과 몸짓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그 작업을 맡아 끌어가는 사람은 바로 제르맨 아코니라는 흑인 여성입니다. 제르맨 아코니는 프랑스 현대무용의 거장 모리스 베자르의 수제자였고 서아프리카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 아프리카 현대무용의 대모입니다. 15년 전 아프리카의 몸짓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이렇게 세네갈의 작은 어촌 모래 위에 학교를 짓고 오늘도 영혼의 춤을 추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Parce que nous avons les matières premières qu'il faut, hein, toutes les matières premières, les gens, l'Europe, l'Occident en a besoin. Hein. Il faut que nos chefs d'État prennent conscience que le monde a besoin de l'Afrique et qu'ils n'ont pas besoin de se faire mener par le bout du nez et se faire exploiter, quoi.
아프리카인들에게 춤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왜 그들에게 춤이 희망이고 기적일까요?
아프리카인의 몸짓, 노예로 팔려 고향을 떠나가며 떨어야 했던 고통의 표현들은 이제 세계 문화의 토양이 되어 대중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있습니다.
Moi, je suis africaine. J'ai mes bases africaines et je les ai fait évoluer dans le temps, dans une ville africaine. Mais c'est pour faire connaître la qualité de la bonne danse, des danses africaines, des danses traditionnelles africaines et de la danse contemporaine africaine.
아프리카의 딸 제르맨 아코니. 그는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온 시간의 춤, 영혼의 몸짓으로 아프리카의 젊은이들을 깨우기 위해 오늘도 모래 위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숨을 쉬고 있습니다.